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할 거야, 안 할 거야?
여기 지금은
엄마가 손톱 안 하니까 엄마
여기가 지금 제가 카트라이더 유튜브에서 직접 하고 있는 사람 카트라이더 파라곤
그거는 뭐니?
제작자입니다.
돼, 이럴 때는.
카트라이더 잘 보고 있죠?
멍 때려도 돼.
이 제작자분이 직접 만든 게 제가 직접 만든 거라서 이거 진짜 확대해서 만들어 보면 이게 진짜 파라곤이고 그 옆에는 랍토르 그리고 투탑 크리스 이 세 가지 레전드 캐릭터 그리고 레전드 카트 파라곤까지도 색칠해서 가지고 새로 확대해서 보여준 겁니다. 실제로 확대를 해가지고 원래 흰 색깔 이 색깔이었는데 빨간색으로 꾸미다 보니까 참 금방 깨끗해졌네. 광택은 두 가지 색깔이 있어요. 특히나 빙고 카드, 중국에선 빙고 카드를 사용되지만 카트라이더 지금은 본 모습은 이렇게 있습니다.
뒤쪽 있어?
요즘 따라 카트라이더 자주 하시는 분들 많죠. 중카일 수도 있는데 중국 카트라이더 수도 있는데 예전 시즌 7이나
아팠어.
이건 내일이야.
시즌 7이나 시즌
아우 자를 때 하자.
아프다고.
7이나 시즌 8에 이벤트가 종료된 날이 시즌 9 내가 종료됩니다. 카트가 원래 이게 패키지에서 가능하잖아요. 한카에서는, 한국 카트라이더에서는
너 경험해봤잖아.
알죠?
안 자르고 깨져가지고.
다들 그 파라곤 카트 타셨을 거예요.
근데 빠지더라 저절로.
저도 현질은 해봤거든요.
통증 아니었어.
요즘 요런 차처럼
아니었는데.
요거 보이죠? 지금 제 핸드폰이에요. 현재 아이폰이고요. 파라곤입니다. 파라곤. 부스터 소리. 웬만한 스퀴드 결국 있어요.
쭉
투탑 스키드 하고 이제 스키드가 이렇게
아이고, 얘를 내려야지 좋다고.
번호판은 많아요.
내려놓고 진짜 오늘 못 자르니까.
레전드 번호판도 있고 다른 번호판도 더 밑으로 내려달라고 해, 님들. 알겠어요? 잠깐만요. 어우, 진짜.
나를 푼다. 그래.
레전드 카트입니다.
춤추는 혓바닥. 아이, 야구라. 여기 밑에
번호판 더 내려달라고 해요.
양치하러 한번 가봤다.
웬만한 뉴스타 요런거.
그래, 양치하는
저 뉴스타 자주 하잖아요.
유진아, 집중했어?
네.
오늘 미술에서.
닉네임 가리고
집중.
어떻게 했어?
보면 안 돼요.
눈으로.
어떻게? 수업 중이야.
이제 닉네임을 보면 안 되죠.
집중했어?
사실 후구인데,
오늘 미술에서 뭐 했어? 학원에서. 아이, 이상한 애들.
네, 제 음매 후구입니다.
사자 그리기.
음매 후구고
바뀌는 거.
테두리 변경. 이렇게 테두리들도 많아요. 테두리 봐봐요. 웬만한 테두리가 있는데
아우, 아우, 아,
제가 이걸 보니까 다시 보니까 생각이 있더라고요. 펫들도 엄청 많아요. 레어 펫들은 웨스경크, 얘 영구입니다. 영구.
이러니까요. 이게
아이템은 요런 거 있고 웬만한 아이템.
장치? 야, 야, 씨,
엠블럼도 있죠. 장착하면 이렇게 장착을 나중에 취소하면, 장착 취소하면 장착 다시 생기고, 기념 요거 날, 기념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웬만한 엠블럼들을 다 소개하자면 이게 시즌이라 보니까 이제 어두깜깜해지네. 업데이트 좀 하고 올게요.
생각하는 거야?
Two hours later. 잠시만요. 이게 아닌데. 업데이트 했습니다.
인지,
웬만한 카트라이더 이러고 있잖아요.
자전거 숙한데. 요즘 세터 관리를 그런 식으로 관리 안 하잖아. 엄마를 자전거
파라곤 자세히 보면 디자인 이쁘죠? 상당히 가성비가 좋고 내부안도 빨강으로 덮여있네요.
사람 하고 잘하네.
덮여있고 탑승 이제 해보면 이렇게 돼요. 웬만한 크리스탈들은 여기 있는데 백기사 또 웬만한 카트들도 있고. 이제 자세히 봤으니 다른 이제 지금부터 이미지 카트라이더를 살펴봤습니다. 그리느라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 하루에 1년 걸렸어요, 작업이. 어쨌든 힘들었으니까 이거 많이 봐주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유바.